예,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어서이지 이제 띠아님이 마음에 들어서 좋아서 초대한 거 아니고요. 오해하지 마시고요.
진짠가 본데? 아니 왜 변명을 하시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, 혹시 김칫국 드실까봐 사실 제가 나쁜 남자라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아무 말도 안 했는데. 그럴 관심 없습니다.
<laughs> 그럼 치킨의 목표는 치킨입니다. 치킨 먹으면 빠이빠이, 오케이? 뒤도 돌아보지 마요. 바로 서로 반대 방향 예, 그러십시오.
아, 제가 먼저 나갑니다. 응? <laughs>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오늘은 한 주의 시작 먼데이, 예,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 힘드시다고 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힘내서 한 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그럼 let's go! 이번님
네.
반갑습니다. 궁금한 게 있는데 대기실에 이렇게 승무원들이 많나요?
네네네. 저도 궁금합니다.
제가 알기론 PC방에서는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PC방 아니신가요?
집인데요?
어떤 집이? 닭똥집? 좀 싸우는 거 좋아하세요? 아니면은 치킨 뜯는 거 좋아하세요?
싸우는 것보단 치킨?
저는 치킨보단 닭똥집.
저 닭똥집 싫어해가지고.
Yes. 예, 어쩌라고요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면은 치킨 먹는 거 좋아한다 하셨으니까 치킨이 두 가지가 있어요.
네.
양념치킨이랑 간장치킨이 있어요. 뭐 먹을래요?
저 양념치킨.
그럼 간장치킨 먹으러 갑시다.
<laughs>
일로 갈게요.
아,
제가 호락호락하지 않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아니면 라카이 갈까?
상관없어요.
오케이, 라카이 갈게요.
라카이 갑시다.
잘하실 것 같아요. 바로 뛸게요.
저요?
Let's go.
<laughs> 텐션. <laughs>
캄퐁이 없다. 아니면 여기 차가 있으면 캄퐁을 가도 되는데 차가 없네요.
갈까요? 없네요.
그럼 빠르게 털고 캄퐁 갈래요?
<laughs> 네.
오케이. 그 닉네임 어떻게 읽어요? 띠야! 이렇게 읽어요?
<laughs> 따이한데 다 티아라 읽더라고요.
따. 저 영어권에서 좀 살다 왔거든요.
네. 근데 왜 못 읽으시지?
아, 3일 살다 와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
아, 유학파.
3일도 산 거잖아요, 지금.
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죠, 그렇죠. 먼저 캄퐁으로 출발하셔도 돼요. 눈 주워드려요?
아, 홀로 있습니다. 먼저 출발하겠습니다.
홀로 죽고 홀로 가시네요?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여기 사람 있으면 어떡하죠?
로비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
네. 뭐 어렵지 않고요. 네, 뭐.
먹어야 되거든요.
네, 치킨이요? 오케이. 아, 먹을 수 있어요. 느낌 좋네요, 지금.
저는 좀 한지 좀 됐는데 아직 치킨을 못 뜯었기 때문에, 예, 치킨 근처에도 못 가봤거든요, 사실.
아, 실력 확인요.
예. 아니, 그게 아니라, 예, 제가 남 탓하는 성격이 아닌데 오늘은 팀운이 좋지 않네요.
<laughs> 네. 남 탓인데 그거?
아, 예. 오늘만 하려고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예.
나이스. 저 가방에 자리가 없는데요. 가져가시면 안 됩니까?
지금 갈게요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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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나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 이 집, 이 집. 이번 핑.
맞네?
맞다니까?
아, 여기 앞에 있네, 여기 앞에 있네, 여기 앞에. 여기 앞에 일로 와봐요, 님. 양각 잡을 수 있어, 양각. 양각 잡을 수 있어, 양각. 여기 트랙터 뒤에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마네킹 사운드 났어.
트랙터 뒤에, 트랙터 뒤에. 아니, 여기 뒤에 있잖아. 차 뒤에, 차 뒤에. 이번에 앞에 보이잖아, 차. 트럭 차 뒤에. 나 양각이야, 나 양각.
아.
<laughs> 아니, 여기 왜 있어?
아, 진짜 어떡해.
여기 앞집에 있어요? 1번 핑 집에. 2번님 앞에 있는데?
내 앞에?
네, 바로 앞에. 여기도 있는데?
와.
<laughs>
<laughs>
아니, 그럴 수 있어요.
아니, 못 본 척 해주세요.
아, 죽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.
아니, 하필이면 그걸 보.
예. 한 판 더 하시죠.
오케이.
예. 님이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요.
<laughs> 아니, 이거 나 진짜 억울하네.
예, 맞잖아요. 억울하잖아요.
아니, 주사기 선물 다 그랬는데.
실력을 증명할 두 번째 기회. 아유, 저도 보정기, SMG 보정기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쉽네.
연막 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편하게 하고 계세요. 저 물 좀 가지고 올게요.
약간 혼자 있으면 못하거든요, 뭘.
핑계 대지 마시고요. 아니, 빠르게 다음 판에 같이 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.
나 있습니다. 어떡할까요? 나갑시다.
아니지. 그냥 나갈 바에는 한 명이라도 잡고 가야지.
아니지? 보고 가야지.
그렇지. 보여주세요, 띠아님.
조용, 조용. 어디로 도망쳤어?
화이팅 띠야.
어,
ASMR 좋아하시잖아요.
좀 민감하거든요.
화이팅입니다.
<laughs> 조용, 조용. 아니, 이거 저 진동까지 해놔서 이거 진동까지 <laughs> 느껴진. 그만해 주실래요? <laughs>
예. 너무 좋아하시는데?
여기서 님이었으면은 다 닦았습니까?
네. 그럼요. <laughs> 근데 뭐 죽어가지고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고요. 예.
그러니까요.
저기 있다.
어, 저 있다!
오! 맙소사! 들어갔다. 뭐예요, 이거?
이걸 위협적이요. <laughs> 위협.
위협, 사격이요?
<laughs> 아니, 위협, 위협.
아, 위협이요?
<laughs> 네, 위협, 위협.
와, 위협적이다.
난 너의 위치를 알고 있다.
너무 위협적인 것 같아요. 보여줘. 보여줘.
여기 있다.
있네, 맞네.
여기 있다. 갑니다. 따라갑니다.
네, 가세요.
아니야, 일단 이 집에 잠깐.
<laughs> 아니, 24명 남았어요.
둘이야.
예, 그냥 1등 하세요. 예?
이 집, 이 집.
그 집이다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뭐한다? 지금이다, 지금이다, 머리! 아!
아니, 이거 잘 쏴.
수류탄, 수류탄!
수류탄이 없어. 저 잘 쏘지 않았나요?
<laughs>
<laughs> 잘 쏜 것
잘한다. 진짜 잘 썼어요. 저 친구가 좀 빨리 패한 것 뿐이지.
같으니까.
예.
아, 진짜 어떡해. 답답해 죽어버리겠네. 아, 저 진짜 들이댑니다. 진짜.
네네, 들이대세요. 예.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. 두 명이다.
두 명이에요.
1인칭으로.
1인칭 못해요.
오케이.
<laughs> 나 자신을 알라. 어디 갈까? 오른쪽, 왼쪽.
왼쪽에, 왼쪽에 두 명 다 있다. 창문만 열어서, 문만 열어서 보고 3인칭으로. 그렇지. 뭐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
바깥에 있는데?
뒤에서 뭐 먹는다. 고! 쏠 준비, 쏘면서. 야, 그렇지. 나이스. 뭐야! <laughs>
<laughs>
잘해.
소스 성공. 나오세요.
아, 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
저, 띠아님. 예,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, 예, 저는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어서이지, 이제, 띠아님이 마음에 들어서, 좋아서 초대한 거 아니고요.
네네네.
오해하지 마시고요.
진짠가 본데?
뭐가 진짠데요?
저를 <laughs> 관심.
아닌데요?
아니, 왜 변명을 하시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, 혹시 김칫국 드실까봐.
아무 말도 안 했는데?
사실 제가 나쁜 남자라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아, 저런 관심 없습니다.
<laughs> 어우, 새초롬해.
<laughs>
오케이. 그럼 치킨의 목표는 치킨입니다. 치킨 먹으면 빠이빠이. 오케이? 뒤도 돌아보지 마요.
오케이.
살짝 눈도 힐끔거리지 마세요.
오케이.
그냥 완전히 그냥 바로 서로 반대 방향 예, 그러십시오.
아, 제가 먼저 나갑니다. 응? <laughs> 어디 갈까요? 또 라카이?
아, <laughs> 라카이 말고요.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.
제가 봤을 때 좀 싸울 수 있는 곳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바로바로 증명하게 드리고 싶은데 제가 사실 학교 다닐 때도 수학 증명까지 배우다가 포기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자리에서 그 포기했던 그 증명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.
예, 싶은데요.
음, 그래서 어디 가죠?
네네. 부트캠프 Y자.
아, 아, 제발.
왜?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저 자신 없어요.
그러면 루인스
아, 진짜 간다고?
좀 낫지. 예,
아, 내가 자신 없는데.
괜찮아요.
저 진짜 자신 없는데.
어떻게?
아, 그러면은 님이 보여주시는 거죠?
네네네. 그냥 파밍하고 계시면은 제가 주변 다 청소해 놓을게요.
네네네.
그냥 파밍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 파밍할 새가 있나요?
그럼요, <laughs> 그럼요. 파밍해야죠.
<laughs> 어디 짱 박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아닙니다.
온다.
자, 두 팀 오네요.
두 팀? 진짜 제발. 죽지 마요. 어떻게 얘 총 주었어. 아니, 어떻게! 나 친구 죽일 거야! <laughs> 저기. <laughs> 여보세요? <laughs>
저 떼아님, 예, 오해하지 마시고요.
네.
예, 저는 예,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어서 다시 하는 거지. 예, 님이 뭐 좋아서 마음에 들어서 하는 게 아니니까요.
아, 네.
예, 두 번째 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
네네네. 데자뷰가.
예, 뭔 소리시죠?
아, 어디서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.
저는 보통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, 예. 뭐 꿈꾸신 것 같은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제가 학창시절에 증명해서 포기를 했기 때문에, 예, 제가 또 이번에 증명하는 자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실력. 네.
그래서 그런데 부트캠프는 어떠세요?
네. 오. 저는 그럼 먼 발치에서 지켜봐도 되나요?
<laughs> 뭔 발치요? 아니요, 발치나 하시고요.
네.
예, 아니 그냥 그러면 예. <laughs> 어디 가세요?
네. 아니, 실력.
네네. 아니 근데 저 진짜로 제가 저 핑계 대는 사람 아니거든요.
네.
진짜 변명, 핑계, 혓바닥 긴 거 제일 싫어해요.
네. 네. 네.
근데 진짜 이거 제 실력이 아니에요, 이건.
본인이 <laughs>
예?
자기소개 하시는 것 같은데?
아니 뭔가 부담돼가지고 그랬던 거지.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
진짜 부캠 갑니까?
아니요, 안 갈게요.
투루?
예. 아, 어디 가지? 파라다이스 한번 갈게요. 진짜로. 십자. 아, 십자로 가자. We can do it. We make this. You know what I'm saying? Yeah.
<laughs> 저 2층 갈게요.
아, 오케이.
치킨을 못 드신 이유를 알 것 같아요.
예, 조용히 하시고요.
<laughs>
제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. 예.
아, 왜 그러십니까?
<laughs> 진짜 치킨 왜 못 먹는지 알 것 같아요, 저도.
<laughs> 아니, 아니. 아니, 몰라요. 하나도 모르겠네.
자, 먹잇감, 먹잇감.
진작 드셔야 할.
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왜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. 뭐가 문제야? 그냥 총 먹고, 그래. 총 먹었잖아. 총이 안 먹어지니? 괜찮아, 괜찮아. 하던 대로 해, 하던 대로.
아니! 오늘 하나도 닦았는데. 아, 저기요.
저 여기 딱 하나 죽이고. 그게 말이 없어서
아.
정말 체면이 말이 아니겠네요. <laughs> 울지 마. 조용 조용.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위에? 그쵸? 어, 저기 있다. 안 돼. 아. <laughs> 제발 1kill은 하고 갑시다.
<laughs> 아, 나 이렇게 1kill이 어렵나? 아닌데.
그러니까.
슬럼프인가? 와, 아니 이게 봐봐, 봐봐, 봐봐.
아니, 아니.
아니 오늘 좀 이상하다니까? 아, 진짜로 그냥 나 발견, 발견! 350, 350 언덕 위에, 언덕 위에 스마트핑.
어디? 아, 사운드.